열방의 부흥을 위하여 기도하라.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선포합니다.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기도 제목 일 번. 열방교회 지도자들이 이스라엘 전쟁을 보고 대체신학에서 깨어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엔 총회는 유엔알더블유에이를 통하여 팔레스타인의 인도적 지원을 제공한다는 노르웨이가 제출한 결의안에 백삼십칠 개국이 승인했습니다. 이에 반대한 국가는 미국, 아르헨티나, 체코, 헝가리 및 태평양의 여러 섬입니다. 유대인들을 미워하는 것은 이스라엘을 미워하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전쟁으로 이스라엘이 경제적으로나 심적으로도 매우 힘든 상황인 이때 열방의 풍성한 재정과 사랑이 어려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흘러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열방의 대체신학이 무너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이 번. 미국 교회 안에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나도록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뉴욕 브루클린에 있는 크라운 헤이츠 지역의 이름을 랍비 루바비치의 이름을 따서 바꾸자는 민주당 의원의 제안을 뉴욕시가 승인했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당선인이 경제적 제재만으로는 이란의 핵무기 개발을 억제하지 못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트럼프 당선인은 전투기와 미군을 중동에 파병하고 이란의 핵무기를 무력화시키기 위해 이스라엘에 대한 무기 지원을 늘리겠다고 합니다. 미국 교회가 힘을 얻어 다시 부흥하게 하시고 미국이 다시 한번 선교 대국으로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미국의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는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삼 번 이사야 십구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같이 이스라엘과 애굽과 앗수르가 세계 중에 복이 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란과 예멘, 시리아, 이집트에서 큰 부흥이 일어나고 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할렐루야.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심한 가운데서도 중동과 무슬림권에 계속 성령의 바람이 충만하게 하시고 문을 닫는 사원들이 계속 증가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과 애굽과 앗수르가 세계 중에 복이 되는 날이 속히 이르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사 번 중남미 모든 성도들이 마지막 때를 깨닫고 복음 전파에 더욱 힘쓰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중남미 이십 개 국가와 주변 섬나라들 모든 국가들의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시어 큰 부흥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친이스라엘로 정책을 전환한 아르헨티나 대통령은 국가 재정 적자가 백이십삼 년 만에 지속적으로 흑자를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모든 교회 지도자들이 이스라엘을 보고 주님 재림이 가까운 것을 보게 하시고 복음 전파에 진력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오 번 아프리카 모든 지역에 성령이 임하고 복음이 더욱 크게 확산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프리카에 만연하고 있는 거짓과 폭력의 영인 이슬람의 진이 예수님의 영으로 무너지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아프리카 모든 지역에 큰 부흥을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육 번 불교, 힌두교, 인도, 중국, 아시아, 호주 위에 성령을 부어주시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호주 동부에서 규모 칠 점 사의 지진이 일어나 사망자가 최소 열네 명 이상, 부상자가 이백 명 이상이라고 합니다. 반유대주의가 심각한 호주가 이 사태를 보고 하나님의 눈동자 이스라엘을 건드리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깨닫게 하시옵소서.
흑암에 묻혀있는 국가들이 이스라엘을 보고 우상들이 무너져 내리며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국가가 되도록 큰 부흥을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칠 번. 유럽 국가들과 러시아 위에 성령을 부어주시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스웨덴은 유엔알더블유에이 활동에 대한 자금 지원을 중단하지만 가자 지구의 팔레스타인인들은 돕는다고 했습니다. 스위스는 입법을 통해 하마스를 테러 조직으로 선언했습니다. 유럽 전역에 퍼지고 있는 과거 나치 시대와 같은 동일한 죄를 범하지 않도록 무화과나무의 비밀을 깨닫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선포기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열방교회 지도자들은 이스라엘을 보고 대체신학에서 깨어날지어다. 위성통신과 꿈과 환상으로 중동 지역의 복음이 더 넓게 확산될지어다. 열방 모든 교회는 영적으로 빚을 진 이스라엘을 물질로 섬길지어다. 온 이스라엘 구원의 비밀이 온 열방에 더욱 충만하게 풀어질지어다. 아멘.